저희 교보문고 왔어요. 어, 이거 그거 있잖아. 이것도 선풍, 이거 선, 목에 거는 선풍기예요. 오, 별로. 김치랑 먹어봐. 오늘은 스파게티. 뭐가 맛있다고?
귀여운? 귀엽게.
아, 이거 빨리 건져.
오빠 젓가락, 쑥, 그 포크는 하지 말지.
짜잔.
보여, 잘?
어. 오히려 더 운치 있어. 더 이쁘게 나와.
오.
네.
어, 귀엽죠? 이거 봐요. 대박.
좋았어.
와우.
커피 해줘?
응. 이거 서비스로 받은 커피랑 같이 먹을게요. 나는 거기 커피 파는지도 몰랐다?
그니까. 이거 너 먹어.
같이 먹자.
응. 자, 이거 한입 먹어봐.
오빠부터 먹어봐.
저희 먹기 편하게 개별 포장해 주셨어요. 이게 크림, 이게 크림치즈.
수박맛 너무 귀엽다.
잘 나와?
다시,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크림치즈.
오.
음.
맛있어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필링.
어?
필링.
필링?
<laughs>
뭐, 필링?
아, 거 위에, 이게 뭐지?
아니, 과자.
과자가 뭐지?
이 빵.
코, 코크, 코크.
이게 확실히 달라.
코크인가? 코크, 코크.
코크.
나도 먹어볼래. 안에 크림치즈 맛있다.
<laughs> 아, 진짜. 다르지, 확실히.
음.
코크, 코크.
코크.
그러니까. 뭐라고?
피스타치오 초코요. 이거 봐요.
먹어봐.
색깔 너무 예쁘죠?
어, 이, 너무 입을 이렇게 뭐. 이뻐, 이뻐.
오빠!
왜? 별로야?
귀여워.
강아지. 어때? 찍어야지.
음, 이건 더 과자 같다.
과자 같아?
음.
여러분, 이거, 이게 피스타치오. 전 초코 부분을, 초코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.
초코가 진하네.
아, 근데 확실히 맛있다.
아니.
오빠 좀 높여주세요. 이거 보이게 해주세요.
아니.
그래, 그거를.
이거 코크가 달라, 코크가. 확실히.
그치? 근데 이건 좀 바삭한 느낌이다.
어, 그건 뭔가요?
얼그레이입니다.
홍차?
네.
봐봐.
귀여운 의자. 귀엽게 봐봐요.
어때?
음,
<laughs> 먹는 거 봐.
진짜 진하다.
진짜? 나 먹어봐도 돼?
음. 안 달고 맛있다. 오빠 안 달고 맛있지? 어때?
음. 어? 아. 그건 뭐야?
네 번째 마카롱. 바로 바로 바로. 짠!
이게 더블 바나나?
더블 바닐라.
아, 더블 바닐라? 이게 배부른데 들어간다.
어, 디저트 펜 따로 있잖아. 먹어볼게요. 오빠 이거 안 돼. <laughs> 오빠. 이거 반씩 먹어야겠다. 이거 훅 나가겠다, 이거.
응.
눌러줄까, 이거?
구라지, 구라. 아니, 누르면 안 되지. 옆으로 다 새어나오니까.
아, 누르니까 괜찮네.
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?
음!
어때?
음!
나 먹어볼게.
쿠쿠다스 맛이야. 너무 맛있는데? 오빠 쿠쿠다스 알아?
알지. 아, 이게 맛있긴, 이게, 이게 좀 부드럽고 맛있는데, 앞에 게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맛이 안 느껴져.
그럼 오빠 돼지바 먹어, 오레오랑.
어.
이제 두 개 남았는데, 요 오레오는 저희 언니 갖다 줄 거예요. 그리고 요거 돼지바는 또 오빠랑 먹어볼게요, 지금. 귀여운 게 뭔 줄 알아? 이렇게 돼지바 이거 과자 표현했고, 요거 막대기.
먹어봐, 먹어봐.
음, 내 스타일 아니야.
오케이, 내 거구만.
표정만 보면 이 아픈 사람 같아. 너무 달다, 오빠.
가운데, 가운데 뭐 들었네.
뭐가 들었어?
초코.
음.
아, 아니네. 갔다 와봐. 딸기잼.
아, 그래서 돼지반가 보다. 저기 아저씨. <laughs> 아저씨. 아, 맛있어요, 아저씨?
맛있구만. 맛있어. 나 배불러, 근데.
당연하지.
음.
<laughs> 아저씨, 어디서 왔어요?
깔끔하구만.
아저씨, 어디서 왔냐고요?
우주에서 왔어.
왜 저래, 진짜.
아, 이게 맛있네. 이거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이걸로 사 먹자, 이제. 왜 웃어? 와, 깔끔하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,
쓰레기 처리는 확실하게.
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 저희가 원래는 이렇게 뭐 사진을 많이 찍었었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영상을 많이 찍게 되네. 나 얼굴 왜 이렇게 시커머냐?
맞아. 어, 제가 오늘 오빠 집에서 잘 건데 지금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가려고 저희 집까지 자전거 타고 가기로 했어요. 한 번 탈 때마다 오백 원 네, 결제해서 타요. 그래서 빌렸어요. 집으로 출발해볼게요.
갈게요. 짜자잔. 오늘도 피프틴 자전거 또 타요. 평강이가 운동한다고 피프틴 자전거에 아주 푹 빠졌어요. 조심히 타.
어, 비비큐 냄새 맡을래?
아니, 별로야.
난 맡고 싶어.
지금 배불러서. 아, 맡았어 이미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평화입니다.
오, 라이더.
부루, 부루, 부루.
오빠 저거 뭐야?
뭐?
저거 뭐야? 튀어나오는 거 뭐야?
그게 뭐야?
이게 횡단보도에 튀어나와 있는 거 뭐냐?
아, 가방이네, 가방.
선물가봐?
어. 무슨 가방 같은데? 가! 그 뭐죠, 저게? 가방 맞지? 아, 봉지네. <laughs> 봉지네, 봉지야.
어이가 없네.
자기 나에 대해서 다 안다고 생각해?
알고 싶지 않아.
오케이! 이천오 일이야, 오늘.
축하해.
아, 날씨도 선선하니 좋네요.
아, 저 강아지 방금.
여러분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.
안녕.
지금까지 평온커플 온달이었습니다.
평강.
놀아주죠? 심심했죠? 조금 심심했죠?
음.
조금 심심했구나.
어, 좋아.
조코 심심했나봐.
음.
초콜라?
공격해 해달라고.
어. <laughs> 아, 놀리지 마.
존나 것 같은데? 기다려! 기다려! 또 기다려! 기다려! 언니 던져줄게.
<laughs> 오, 날렵해. 졸렸죠? 음. 아, 괴롭히지 마세요.
아니, 좋아서 그래.
저거, 저거 맨날 언니한테만 그렇게 가서 앉아있냐?
쪼꼬야, 언니랑 같이 있어. 언니 빨리 갔다 올게.
안녕.
응, 갔다 올게.
<laughs> 언니한테 가는 거. 아이스크림 사줄까? <laughs> 아, 받았구나.
쓰레기네. 딱 봐도 그, 닫았구만.
사주고 싶은 마음에 얘기한 거야.
귀여워, 어떡해. 아, 너무 예쁘다, 너는. 아, 이거 순애로 눈 봐봐.
<laughs> 놀아달라.
예쁘게 자라렴.
<laughs> 잘하렴.
안녕.
아, 피곤해. 자야 돼. 짜자잔. 오늘도 피프틴 자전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운동 겸 요즘 피프틴 자전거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시골, 시골 풍경 완전 정겹다. 이 자전거를 타니까 또 이런, 이런 매력이 있네요. 이렇게. 이야, 이거 파밭, 파밭. 대파밭? 이야. 오르막길이라고 힘들어하는 평강. 금방 오네, 생각보다. 거의 다 왔습니다. 월남쌈 먹으러 가는 길. 짜자잔.
맨날 짜자잔이래.
아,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응.
월남쌈.
야채 투하.
자, 월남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 정도.
땅콩 소스가 맛있다.
아주. 이거를 땅콩 소스에 넣어서 이 맛이야. 아, 이거 막 건져. 땅콩 소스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게 바로 월남국.
코 왜 불어?
칼국수. 아, 쌀국수. 마지막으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맞다. 이 계란도 넣어주신다. 짜자잔. 잘 먹었어? 안녕. 어, 배불러. 어. 짜자잔. 오늘 형이 생일이라고 친구가 먹으라고 보내줬어요. 맛있겠죠?
제가 오빠 잘 먹을게요. 찍지 마.
그래. 잘 먹을게, 종민아.
오늘은 스타벅스에서 혜영이가 생일 선물로 받은 쿠폰으로 샌드위치랑 커피 먹으려고요. 짜자잔. 완전 폭식이다, 폭식. 스타벅스에서 샌드위치를 이렇게 많이 먹다. 오늘 저녁은 샌드위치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오빠 젓가락 쑥, 그 포크는 하지 말지.
이게 무슨 치즈?
몰라.
봐봐요.
루꼴라 샌드위치.
맛있다, 이거.
스타벅스 샌드위치가 맛있어.
야, 맛있다. 이제 크랜베리 치즈, 치즈 샌드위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완벽해. 먹어봐. 야,
왜 먹는지 알겠지?
오, 확실히 맛 다르네.
사천오백 원이면 먹을만 하지 않아?
음. 마지막 세 번째. 오늘은 혼자 오랜만에 유산소 운동 좀 해봤습니다. 안녕.
어이가 없네.